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6장 15절로 23절 말씀이 되었습니다. 네, 지지 큐티를 각자 먼저 해보시고 해설 듣고 확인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 주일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가본을 봅니다. 하나님 법칙과 지지성경 공식 1, 5로 문답 확인하기. 네, 우리가 말씀 볼 때 뭐 공식하고 보는 거 명심하시고요. 그냥 보지 마시고 공식하고 보는 거요. 그래 정확하게 짧은 시간에 볼 수 있는 것이니까. 그럼 하나님의 법칙이 뭐냐? 그러면 이건 하나님께서 만주의 주 만왕의 왕이 되신다. 모든 것의 주인과 왕 하나님이시다. 그걸 전제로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뭡니까? 지지 성경 공식은 뭐냐? 알 것 같으면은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기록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 뜻도 결국은 다 영의 생명. 그래서 하나님 말씀도 결국은 영의 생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목적이 바로 뭡니까? 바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어 죽은 영 살라고 성경을 준 것이 성경 목적이죠. 바로 성경은 영의 생명이기 때문에 믿으면 믿은 만큼 내가 죽은 영 살게 되는 것이죠. 그다음에 문답 확인 바로 뭡니까? 질문하고 답할 때 집중을 하잖아요. 학습 효과가 높아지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하시고 18절 말씀에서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자, 이 말씀 갖고 공식에 대입합니다. 첫 번째, 누가 주인과 왕이냐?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이죠. 모든 건 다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 그걸 전제하는데 바로 믿음 있는 것만큼, 큰 것만큼 범사에 그분을 인정합니다. 영적 철들었기 때문에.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참 까먹죠. 잊어버립니다. 네. 하나님 인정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산자 죽은 자 어느 측에 해당되느냐? 바로 이것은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시죠. 그래서 바로 이것은 산다 죽게 된다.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이렇게 산다. 그럼 세 번째, 그럼 왜 이와 같이 산다 죽은 자 구분하느냐? 바로 말씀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신다 아닌다 쉽게 구분할 수 있잖아요. 단어 모르고 하나님 말씀 내용 모른다 하더라도 기뻐하시는지 아닌지 쉽게 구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이 산다 죽은 딱 구분해가지고 산다 죽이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산다. 의의 종이 되어 산다. 이렇게요. 아닐 것 없네. 그럼 이러면 너 죽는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와 같이 쉽게 정확하게 시간도 짧게 해가지고는 산다 죽은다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다. 네 번째, 우리가 말씀대로 안 하면 또 하면 어떻게 되느냐. 말씀대로 안 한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뜻인데 그분 뜻에 벗어나면 죄가 되잖아요. 죄의 삯은 사망, 죽음입니다. 더불어 한다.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인간은 주인이 아니잖아요. 누가 주인이십니까? 하나님 주인 되시죠. 그래서 인간이 하면 아무리 잘했다 해도 그거는 외식이 됩니다. 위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귀한 일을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 일을 했습니다. 잘했죠. 인간으로 보다는 참 잘해가지고 많은 사람들 존경받았지만서도 주님 앞에서 뭡니까? 저주를 받았습니다. 뱀들아, 독사새끼들아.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욕쟁이라 그랬습니까? 아니죠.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본인들만 죽지 죽으려면은 그것도 안타까운데 그 많은 사람들이 같이 죽었습니다. 속아가지고는요. 외식을 해가지고. 그래서 바로 여기 와서 사람이 하는 것은 아무리 잘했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그거는 사람이 한 것도 아니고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은 겁니다. 믿음으로 조차하지 않은 모든 것이 다 죄라 그랬습니다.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은 것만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주시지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뭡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 그걸 원하시는 것이죠. 그거지요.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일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주의를 할 때 우리가 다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을 의식하면서 뭔가 실적을 올리고 말씀도 많이 알아가면 지식 자랑하고 하게 되면 결국은 뭐 하는 것 같은데 결국은 다 죄 짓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우리가 안 해도 해도 결국은 죄가 된다. 근데 뭐 말씀은 아니지 모든 건 다 우주 만물이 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인 행사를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안 해도 해도 결국은 죄. 그 다음에 그럼 다섯 번째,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아니 안 해도 해도 죄가 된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바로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도록 해야 되겠죠. 그러면 뭐가 필요합니까? 그렇죠. 오직 믿음이죠. 믿음. 믿음만큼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 삼아 그분이 하시죠. 성령 하나님께서. 그럼 우리는 뭡니까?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안 하고 뭐 하고 그게 아니고 되는 것이 안 하게 되고 하게 되고 안 하게 되는 걸 바로 믿음이 없어서 사단이 시키기 때문에 안 하게 되는 것이고 하게 되는 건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음 있는 자가 되는 것이 오직 믿음. 이게 바로 성령의 목적 아닙니까? 그래서 의의 종이 되었느니라. 내가 되는 것이 아니고 되는 것이 믿음만큼 의의 종으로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나번을 봅니다. 지지 문제 해결 공식 17로 문답 확인하기. 자, 그럼 우리가요, 말씀도 그렇고 모든 건 다 우리가 해도 안 해도 죄다 그러는데요. 삶에서 많은 문제가 있잖아요.
많은 문제들. 근데 우리는 문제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걸 우리가 문제 해결로 착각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문제 공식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해도 안 해도 죄가 돼 문제가 되고요. 또 삶에도 많은 문제가 있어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 해결, 그것도 아니다. 그래서 바로 문제 공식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데, 자, 그렇게 하시고 19절 말씀에서 거룩함에 이르라. 자, 이 말씀 갖고 공식에 대입합니다. 첫 번째, 누가 허락, 이유는 뭐냐? 뭐 허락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죠. 그분께서 주인과 왕 되시기 때문에 범사에 그분을 꼭 인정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영적 철도만큼 그분을 인정하게 되어 있어요. 하여 모든 걸 다 그냥 하나님을 인정을 하세요. 네, 그럼 이유는 뭐냐? 딴 게 아닙니다. 오직 한 가지, 우리가 믿음으로 산자 되라고. 성경을 주신 목적도 그렇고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고난 다 받으신 것도 결국은 다 오직 믿음으로 산자 되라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도 우리 뭡니까? 결국 우리도 결국 믿음으로 살아서 아버지 집에서 영원히 함께 살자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유는 오직 한 가지, 믿음으로 사는 것. 두 번째는 누가 문제냐? 문제가 있을 때요. 누가 문제냐? 사단의 문제입니다. 모든 문제는 사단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단 뭡니까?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서 그분이 허락한 범위 안에서 사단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요. 세상의 왕으로 세워가지고는요. 세상의 주인과 왕으로 세웠어요. 그냥 그것 같으면은요. 이와 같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바로 믿는 자로 훈련받도록 하기 위해서 사단이 허락하신 것이죠. 주님께서 오신 그날까지 짧은 기간 잠깐 왕 주인 행사하도록 하신 것을 세상의 왕으로 이렇게요. 그래서 바로 뭡니까? 문제는 누가 문제냐? 사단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뭡니까? 시험 받지도 않으시고 시험하지도 않으시고 만약에 왕으로서 어떡합니까? 사단한테 허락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무엇이 문제냐? 사단은 죽음의 영이죠. 그래서 바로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자를 통해서 사단이 역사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허락하십니까? 바로 믿음이 없으니까 산자가 되라고 사단을 통해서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같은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산자가 목적이고요. 사단은 뭡니까? 문제를 통해서 완전히 빨리 죽으라고 지옥 끌고 가려고요. 네 번째 답은 뭐냐? 해답은요, 예수님께서 답이 되십니다. 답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시죠. 모든 것이 답으로다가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질병 문제 때문에 채찍 맞으시고, 우리의 모든 저주의 문제 때문에 가시관 쓰임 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 때문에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면서 다 이뤘다 선포하시고 3일 만에 부활 승천하신 분 아니십니까? 그래서 바로 예수님이 다 네, 영적인 것, 육적인 문제 모두 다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답 되시죠. 부활로 증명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아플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 뭡니까? 저주간에 근심하고 할 이유가 없어요. 죽음 때문에 걱정 할 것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답이 예수님이신데요. 우리가 내가 믿어야 돼. 믿어야 돼. 그러면 내가 관심 없다, 믿지 않는다. 그럼 나는 상관없는 것이죠. 내가 믿은 만큼 어떻습니까? 나의 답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게 바로 뭡니까? 바로 다 이뤄놓으신 바로 예수님, 답된 예수님을 갖다 우리가 믿음으로 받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직 예수님은 답이죠. 다른 건 세상에 답이 없습니다. 속지 마세요. 이 마지막 때 속기가 참 쉽죠. 뭐를 하면 뭐 다른 걸 믿고 뭐 하면 된다. 아닙니다. 하다못해 뭡니까? 뭐 예언을 하고 많은 표적을 행하고 전부 다 수단이죠. 이 세상 삶에서 모든 것들 다 결국은 다 믿음이 목적이고요. 다 수단입니다. 그래서 바로 핵심을 바로 알고 해야 쉽게 그래서 성공자가 되는 것이죠. 공부를 해도 그렇고 뭐를 해도 그렇잖아요. 다른 데는 복잡하게 많이 합니까? 아닙니다. 좁고 깊게 합니다. 신앙생활 바로 하는 사람 누굽니까? 바로 좁고 깊게. 근데 바울 같은 경우도 그 채찍에 맞아가지고 감옥에 들어간다. 그래도 그냥 넓히지 않고 좁고 깊게 오직 예수, 네, 오직 믿음으로 바로 그겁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는 좁고 깊게 해야 됩니다. 넓고 얕게요. 그건 실패자의 공통점이죠. 그래서 뭐랍니까? 예수님을 믿는데, 그런데요, 인간 생각은 어때요? 예수 믿음이 답이다? 아닌 것 같아요. 사단의 문제다? 아닌 것 같아요. 믿음이 없는 건 문제다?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세상의 왕 누굽니까? 사단이 그런 생각을 넣는 것입니다. 아직 믿음이 부족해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있어요. 다섯 번째, 하나님의 도움을 청해야 돼가지고 기도로 다 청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한다. 쉬지 말고 도와주겠다. 세상은 사단의 왕이기 때문에, 그런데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문제를 통해서라도 사랑과 관심 때문에 기도를 시키시는 것이죠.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때는 기도를 하게 되죠. 간절하게요. 그래서 부르짖는 기도가 중요한데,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두 번째, 크고 비밀한 영적인 것이요. 믿음이 있어 영의 산자만이 알 수 있는 영적인 비밀을 내게 보이라 그랬습니다. 부르짖는 기도 가운데 도움을 청하는데 내용은 뭡니까? 답을 구해야 되겠죠. 믿음이 없어서 된 것이니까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다른 거 구하는 것이 아니고요. 문제 없게 주시옵소서, 빨리 끝나게 주시옵소서, 뭐 잘 되겠습니다.
그거는 아니, 기도가 아닙니다. 그건 떼쓰는 것이죠. 왜냐 그거 같으면요, 기도가 바로 뭡니까? 기도는 영적인 일이면서 성령께서 하셔야 될 일이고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요. 더불어 내용은 하나님 뜻에, 영의 생명이나 하나님 뜻에 나를 맞춰가는 것이 기도지요. 근데 내 뜻에 맞춰주시옵소서. 내가 주인입니까? 왕입니까? 말이 안 됩니다. 그거는 초신자들나 뭘 모를 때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죠. 신앙생활하는 지 얼마 됐는데도 주의를 한다 하면서도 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게 무슨 기도에 떼쓰는 것이죠. 그렇게 속기가 쉬워요. 그래서 믿음, 나의 믿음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언제까지 하느냐? 응답 받을 때까지, 믿음 받을 때까지 하면 되가죠. 그럼 믿음 받은 건 뭘 알 수 있느냐? 마음의 평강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 그것 같으면은요, 믿음 받은 것만큼 믿음을 통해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십니다. 바로 주님은 영의 생명의 평강 되시기 때문에 4차원, 우리 몸은 3차원이잖아요. 그래서 3차원 육에 제한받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 마음속까지 들어오십니다. 그러면 믿음만큼 그럼 주님은 영의 생명이기 때문에 내가 영의 산자가 되는 것이고요. 더불어 그는 평강이기 때문에 근심 걱정은 사라지면서 그만큼 믿음만큼 평강, 네, 기쁨과 감사가 샘솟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에 평강이 올 때까지 기도한다, 네, 하는 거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요, 죽은 자 산자는요, 문제가 있을 때 반응과 관점이 다릅니다. 무엇을 보며 무엇을 보느냐 하는 것인데, 죽은 자는 문제가 있을 때 뭘 보느냐? 문제를 봅니다. 영이 죽었기 때문에요. 눈에 보이는 문제가 진짜같이 보이고 그게 다인 줄 알아요. 하면서 사단의 시킨 근심 걱정이 되는 것이죠. 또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봅니다. 문제가 나한테 있는 걸 하는 남한테, 환경에 남 탓하는 것이지. 그래서 문제를 문제로 보는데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문제로 보는 믿음이 없는 내가 문제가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결국은 지옥 갈 거니까. 끔찍하지요. 바로 뭡니까? 영의 세계는요, 시간의 무한대가 돼가지고요, 육은 죽으면 무덤 가서 흙으로 없어지면서도 영은 죽어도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지옥과 영원의 고통당에 상상하기도 싫죠. 천국 가면 영원의 영광 가운데 사는 것이고요. 이 땅에 살면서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바로 내가 믿는 것. 네. 믿지 않고 간다면 정말 왜 태어났니가 됩니다. 또 주의를 한다 하면서 뭡니까? 외식을 한다. 정말 불쌍하지요. 세상 부귀영화 다 누린다 해도 다 헛된 거. 그래서 솔로몬도 그랬잖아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는 모든 것이 헛되도다. 바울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 배설물이라고 그랬습니다. 똥과 오줌밖에 안 되는 거. 근데 그거를 몰라. 왜? 철이 없어가지고요. 예.
네, 그래서 내 죽은 자는 내 문제를 보면서 사는데, 반해서 산 자는 문제가 있을 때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고요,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봅니다. 철 들었잖아요. 그럼 무엇을 보느냐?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 축복의 통로를 봅니다. 그래서 문제가 결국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근본에 귀한 믿음 받으라고 기회를 주셨네. 그래가지고 부르짖는 기도 가운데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언제까지요? 마음이 판가름 올 때까지. 그러면 그만큼 내가 믿음 받은 거 아닙니까? 믿음 받아서 이렇게 넉넉히 그만큼 천국 가는 거니까 구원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로 이때 문제가 있을 때 무엇을 보느냐? 또 무엇을 보느냐? 확 구분되는 것이죠. 문제를 보면 바로 그 사람은 그만큼 믿음이 적은 사람이고요. 하나님 보면 믿음이 있는 사람이고, 네. 그러면 그 믿음 있는 사람은 또 그걸 갖다 믿음 받는 기회, 구원 축복의 통로, 그보다 귀한 믿음을 받고 천국 가는 것이죠. 그래서 차원이 다르잖아요. 바로 죽은 자는 영이 죽었기 때문에 3차원 육에 속한 사람이고요. 옛사람이죠. 그리고 믿음 있는 사람은 산 자는 영이 살았기 때문에 4차원 새 사람, 그래, 4차원 3차원이 다릅니다. 우리가 볼 때는 땅에서는 같이 산 것 같이 보이지만서도 바로 믿음이 있냐 없냐 완전 차원이 구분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는 모두 다 믿음으로 산자가 되어야 되겠죠. 네, 더불어 뭡니까? 주위에서 믿음이 없이 그러니까 문제 때문에 고통하는 사람이 있어요. 괴로워한다 할 것 같으면 신앙 상담을 해주는데, 신앙 상담이 바로 뭡니까? 문제를 통해 신앙 갖도록 하는 건 신앙 상담이죠. 그런데 문제 고통에서 벗어나게 한다? 그거는 신앙 상담이 아니죠. 그래서 공식 갖고 문제 공식 갖고 할 것 같으면 쉽고 간단하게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나한테도 큰 도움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문제가 없는데도 남의 문제 갖고 내가 실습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걸 받아가지고는요, 믿는 자가 될 것 같으면 그 사람은 천하보다 귀한 자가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천하보다 귀한 자녀, 바로 믿음 때문에 그 마음속에 주님이 들어가 있는 거, 예수님 때문에 천하보다 귀한 자가 된 것이고요. 그 일은 천하보다 귀한 일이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인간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바로 성령께 나를 도구 삼아 믿음이 있어 그러면 도구 삼아서 하신 거기 때문에 천하보다 귀한 일이죠. 그러니까 주의 일은 뭡니까? 주님이 하시는 것이 주의 일이고, 믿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이 그를 도구 삼아 하시는 것이 주의 일, 천하보다 귀한 일이죠. 근데 사람이 한다, 실적을 위해서요, 또 말씀을 가르치면서 말씀 많이 한 단어를 그걸 보려고요, 전도하고, 이게 전부 다 뭡니까? 이게 성령께서 하셔야만 됩니다. 인간 할 것은 모두 다 죄를 짓는 것이죠.
그래서 주일은 우리가 특히나 조심을 해서 할 일이죠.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주일은 실적이 좋다. 그거 위험한 것이죠, 사실은요. 바울의 실적이 좋았습니까? 예수님께 실적을 많이 쌓으셨습니까? 아닙니다. 주일은요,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만큼 주님을 위해서 다 바치는 겁니다. 이게. 나를 위해서 사람들 인정받으려고, 그건 자기 일이죠. 사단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의를 참 조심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음을 봅니다. 지지 믿음 받기 공식 1 옳은 분다 확인하기. 믿음 받는 거 이번의 목적이죠. 성경을 주신 목적도 믿음 받기. 문제를 허락하신도 바로 믿음 받아, 믿음 받는 기회 삼으라고 이렇게 주신 것이니까. 자, 그렇게 하시고 22절 말씀에서 마지막은 영생이라. 자, 공식에 대입합니다. 첫 번째 선택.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 택하지 말고 바로 영의 생명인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을 해야 돼요. 다른 거 택하면 안 됩니다. 선을 택했어요? 죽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아 보여 그럴싸해 보인다 하더라도 다른 생명이 아니기 때문에 택하면 안 돼요. 꼭 말씀을 선택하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우리가 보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말씀을 주신 그분 앞에서 내가 성의를 보여야 돼요. 신문으로 걷게 하시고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것이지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최선의 성의를 보입니다. 그분 앞에서. 그 다음에 뭡니까? 세 번째는 우리가 할 일이 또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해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죠. 부르짖는 기도를 합니다. 네. 왜냐하면 그건 사단의 방해하기 때문에. 네 번째 어떻게 하느냐? 우리는 다 맡았잖아요. 우리는 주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맡은 자에게는 걸게 충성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 사는 것도 그렇고 주의를 해도 공부를 해도 모두 다 결국 다 충성을 해야 됩니다. 적당히 한다? 안 돼요. 하나님 중심까지 보십니다. 그래서 충성을 하는데 충성이 말하면 뭐냐 할 것 같으면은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입니다. 예, 충성. 그럼 다섯 번째 어떻게 되느냐? 충성만큼 하나님께서 주인으로서 믿음을 받게 해주시면 충성만큼 받게 해주세요. 그래서 맡은 자에게 걸려 충성. 바로 뭡니까? 맡은 자에게는 구할 것이 믿음이다 그런 얘기죠. 믿음만큼 하나님께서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되는 것이죠. 근데 바로 믿음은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요. 영의 세계는 하루가 천년, 천년의 하루, 시간이 무한대가 되는 것이에요. 과거 미래가 없죠. 이미 다 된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도 성경 말씀, 구약신학 이미 다 된 겁니다. 이게 우리가 믿음만 있으면 믿음만큼 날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항상 기뻐지고 범죄 감사가 되고 근심 걱정하지 않게 되고 막 이러는 것이죠. 더불어 뭡니까? 나의 모든 삶도 결국은 다 정해놨은 거, 내가 언제 갈 것인지 어떻게 될 것인지 다 이미 다 정해져 있는 겁니다. 내가 믿음만 받으면 믿음만큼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죠. 그러다가 미래에 된 것을 이미 다 해놓으신 거. 하나님 뭡니까? 없는 것이 있는 것처럼 부르신다 그랬습니다. 불러 말만 하시면 내가 다 되는 거야 이게. 전능하신 그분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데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믿음 받기 원시 첫 번째 말씀을 선택하라고, 두 번째 뭡니까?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면서 세 번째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한다. 네 번째는요, 충성을 하는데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이다. 그럼 다섯 번째 어떻게 되냐? 충성만큼 믿음 이미 다 주신 거, 이미 주신 믿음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모두 다 충성 가운데 믿음을 받아서 온 식구 다 천국 가정 천국을 이루면서 아버지 집에 가는 온 식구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